실린 기사를 소개하면서 미군 특수부대가 한반도에 출병하는 D-Day가 4월 1일이다라는 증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바로 이 내용이었죠. 수개월 전부터 해외 파병 훈련을 수행하는데 D-Day가 2018년 4월 1일이다. 바로 이 글을 기고했던 김기호 교수가 오늘 패널로 직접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교수님.
예.
자, 일단 이 말을 한국계 미군의 증언이다라고 기고하셨는데 이 글에 어떤 근거로 어떤 사람들입니까? 신뢰도가 높습니까?
예, 근데 저 이미 신뢰도는 1월 14일 뉴욕 타임즈가 보도함으로써 저게 입증이 됐습니다.
네.
고강도로 훈련하는 게.
네.
저 부대가 있는 게 노스캐롤라이나 주에 있는 포트 브래그라는 기지인데 거기는 세계 2차 대전 때부터 명성을 날린 82 공중부대라든지 특수부대들이 많이 있는데 거기서 훈련하는 사람들을 가서 만났는데 4월 1일을 D-Day로 훈련을 마치고 있다.
네.
4월 1일까지를. 그리고 그 출병 임무 지역이 한반도다. 그런 얘기를 들어서 제가 그 글을 기고한 거거든요.
네. 직접 들으신 거죠?
아니요. 그거 전해 들었습니다.
아, 전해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만난 사람인데 한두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공통으로 그 말을.
공통적인 내용을 증언했다.
예.
바로 4월 1일이 미군 특수부대가 한반도에 출병하는 그 디데이다.
네. 아니, 그러니까 한반도에 4월 1일 온다는 얘기가 아니라 4월 1일까지 출병하는 훈련을 마친다 이거죠.
네.
그리고 만일의 경우 무슨 일이 떨어지면 D-Day는 4월 1일이 될 거죠. 그때 될 수 있도록 임무 수행을 완료하라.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미 특수부대 한반도 파병 배경. 그 배경에는 미 의회 강경파들의 주장이 컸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강경파 미 하원 군사위원장의 목소리입니다.
We have to have more military capability in this region. There have been attempts at conciliatory measures in the past. They have not been successful. In our country, Congress does not ratify decisions to deploy particular systems in a particular location.
자, 그리고 4월 1일 D-Day로 삼고 훈련을 하고 있는 미국의 특수부대들, 또 군사적인 조치가 취해진다면 6월 이전에 실시될 가능성이 높다. 즉, 녹음이 짙어지기 전에 작전은 시작될 것이다. 이런 내용도 증언에 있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이 6월 이전 녹음이 우거지기 전인 이유가 항공사진, 즉 공중에서 바라봤을 때 수풀이 우거지면 목표물을 식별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이런 설명이 붙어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 궁금한 게 원래 공습을 하거나 공격을 할 때는 위성 좌표 갖고 하지 않나요?
네.
녹음이 짙어지면은 공습에 또는 작전 수행에 차질이 빚어지나요?
네, 일단은 우리가 한 700개 그 북한의 중요한 군사시설을 좌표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미사일로 공격을 하겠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라도 파괴가 안 되고 북한이 그 그 이동식 발사단 이런 것들을 옮기면은 가서 조종사가 육안으로 보고 공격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네. 네.
그때는 아무래도 이 녹음이 덜 우러지게 더 유리하긴 합니다만은 현재 미국의 능력으로 봤을 때는 사실 녹음보다는 장마철이 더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아하. 네. 네. 아, 6월 중순 이후면 장마가 오기 시작하죠?
장마 자체가. 예, 그게 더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고, 일단은 미국의 최신형 전투기들은 SAR 레이더를 전투기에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적외선 추적 레이더가 있어가지고 아마 녹음 자체는 큰 장애는 안 될 거로 생각되는데 오히려 장마가 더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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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마가 어떤 식으로 문제가 되는 겁니까?
장마가 이제 전투기가 여기서 발진할 때부터 문제가 되고, 또 하늘에서 이제 이게 기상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목표 지점을 타격하는데, 예, 아무래도 왜냐하면 한미연합군의 주력이 바로 이 공군력이기 때문에 아마도 좀 장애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아하. 원활한 공중작전에 지장을 줄 수 있다. 그렇죠. 네.
예, 그 김 실장님 말씀에 조금 첨언하면은 최초 타격할 때는 문제가 크게 안 됩니다.
네.
그걸 고정 표적이라 그러거든요.
네.
근데 이동하는 표적, 이동 표적일 경우에는 녹음이 영향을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하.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가 대표적이게.
그렇죠. 그런 것들. 예, 그 다음에 이제 폭격하고 난 다음에 폭격 피해 평가를 알아야 되는데 또 이동하는 표적은 또 녹음이 우거지면은 피해 판정이 좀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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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교수님께서 쓰신 이 기고문 가운데 가장 충격적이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CIA 한국임무센터가 낸 자료, 분석 자료인데 여기 보면요.
네.
미 특수부대가 북한에 대한 선제 타격을 실행하는 과정에서 우리 측 사상자가 하루에 6만 명으로 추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작전이 하루 만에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 일주일 정도 진행된다 그랬으면 수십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이런 거 아닌가요?
예, 근데 그 홍 대표가 계산을 조금 잘못했더라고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6만 명씩 일주일에 6, 7이 40에 40만 명이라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하루에 천여 문이면 한 200문씩 괴멸시킨다 그러면은 점점 우리 측 사상자는 줄어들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한 10만에서 15만, 20만 요렇게 계산해서 해야 되는데 계산을 좀 잘못했더라고요.
아니, 그렇다 하더라도 이 작전 수행 초기에 하루에 첫날 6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다면 매티스 장관이 예전에 얘기했던, 그러니까 서울이 피해를 보지 않고 북한을 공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언급했던 것, 그게 지금 사실이 아닌 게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저는 이제 저게 6만 명이 사망한다는 소리 전혀 믿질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일단은 그 전방에 있는 그 다연장 로켓포나 이 주체포에 의해서 이제 사망한다는 건데, 그 주체포도 사실 북한 내에서 포병 장교라도 넘어온 탈북자들 얘기하면은 현재 서울을 직접 타격할 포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 그다음에 녹슬어서 많이 방치돼 있기 때문에 실제로 천여문이 작동하지도 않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우리가 그 그 북한의 장사정포가 숨어있는 벙커들을 대부분 다 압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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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 군이 초기부터 미군하고 같이 북한을 공격한다 그러면 대부분 다 전쟁 2, 3일 내에 그 포들을 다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피해는 굉장히 미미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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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전수행에 차질이 빚어지나요?
네, 일단은 우리가 한 700개 그 북한의 중요한 군사시설을 좌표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미사일로 공격을 하겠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라도 파괴가 안 되고 북한이 이동식 발사단 이런 것들을 옮기면은 가서 조종사가 육안으로 보고 공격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네. 네.
그때는 아무래도 녹음이 덜 우러지게 더 유리하긴 합니다만은 현재 미국의 능력으로 봤을 때는 사실 녹음보다는 장마철이 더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아하. 네. 네. 아, 6월 중순 이후면 장마가 오기 시작하죠?
장마 자체가. 예, 그게 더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고, 일단은 미국의 최신형 전투기들은 SAR 레이더를 전투기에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적외선 추적 레이더가 있어가지고 아마 녹음 자체는 큰 장애는 안 될 거로 생각되는데 오히려 장마가 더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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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마가 어떤 식으로 문제가 되는 겁니까?
장마가 이제 전투기가
실린 기사를 소개하면서 미군 특수부대가 한반도에 출병하는 D-Day가 4월 1일이다라는 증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바로 이 내용이었죠. 수개월 전부터 해외 파병 훈련을 수행하는데 D-Day가 2018년 4월 1일이다. 바로 이 글을 기고했던 김기호 교수가 오늘 패널로 직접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교수님.
예.
자, 일단 이 말을 한국계 미군의 증언이다라고 기고하셨는데 이 글에 어떤 근거로 어떤 사람들입니까? 신뢰도가 높습니까?
예, 근데 저 이미 신뢰도는 1월 14일 뉴욕 타임즈가 보도함으로써 저게 입증이 됐습니다.
네.
고강도로 훈련하는 게.
네.
저 부대가 있는 게 노스캐롤라이나 주에 있는 포트 브래그라는 기지인데 거기는 세계 2차 대전 때부터 명성을 날린 82 공종부대라든지 특수부대들이 많이 있는데 거기서 훈련하는 사람들을 가서 만났는데 4월
네.
여기서 발진할 때부터 문제가 되고, 또 하늘에서 이제 이게 기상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목표 지점을 타격하는데, 예, 아무래도 왜냐하면 한미연합군의 주력이 바로 이 공군력이기 때문에 아마도 좀 장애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아하. 원활한 공중작전에 지장을 줄 수 있다. 그렇죠. 네.
예, 그 김 실장님 말씀에 조금 첨언하면은 최초 타격할 때는 문제가 크게 안 됩니다.
네.
그걸 고정 표적이라 그러거든요.
네.
근데 이동하는 표적, 이동 표적일 경우에는 녹음이 영향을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하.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가 대표적인.
그렇죠. 그런 것들. 예, 그 다음에 이제 폭격하고 난 다음에 폭격 피해 평가를 알아야 되는데 또 이동하는 표적은 또 녹음이 우거지면은 피해 판정이 좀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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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교수님께서 쓰신 이 기고문 가운데 가장 충격적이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CIA 한국임무센터가 낸 자료, 분석 자료인데 여기 보면요.
네.
미 특수부대가 북한에 대한 선제 타격을 실행하는 과정에서 우리 측 사상자가
Conciliatory measures in the past. They have not been successful. In our country, Congress does not ratify decisions to deploy particular systems in a particular location.
자, 그리고 4월 1일 D-Day로 삼고 훈련을 하고 있는 미국의 특수부대들, 또 군사적인 조치가 취해진다면 6월 이전에 실시될 가능성이 높다. 즉 녹음이 짙어지기 전에 작전은 시작될 것이다. 이런 내용도 증언에 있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이 6월 이전 녹음이 우거지기 전인 이유가 항공사진, 즉 공중에서 바라봤을 때 수풀이 우거지면 목표물을 식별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이런 설명이 붙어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 궁금한 게 원래 공습을 하거나 공격을 할 때는 위성 좌표 갖고 하지 않나요?
네.
녹음이 짙어지면은 공습에 또는
4월 1일을 D-Day로 훈련을 마치고 있다. 4월 1일까지를. 그리고 그 출병 임무 지역이 한반도다. 그런 얘기를 들어서 제가 그 글을 기고한 거거든요.
네, 직접 들으신 거죠?
아니요. 그 전해 들었습니다.
아, 전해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만난 사람인데 한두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공통으로 그 말을.
공통적인 내용을 증언했다.
예.
바로 4월 1일이 미군 특수부대가 한반도에 출병하는 그 디데이다.
네. 아니, 그러니까 한반도에 4월 1일 온다는 얘기가 아니라 4월 1일까지 출병하는 훈련을 마친다 이거죠.
네.
그리고 만일의 경우 무슨 일이 떨어지면 D-Day는 4월 1일이 될 것이 그때 될 수 있도록 임무 수행을 완료하라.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미 특수부대 한반도 파병 배경. 그 배경에는 미 의회 강경파들의 주장이 컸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강경파 미 하원 군사위원장의 목소리입니다.
We have to have more military capability in this region. There have been attempts at